자, 칠십이 번이에요. 좌표평면 위에 두 개의 점 오, 십이와 A, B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짜리라니까 우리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이 삼, 삼은 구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원, 지금 원이 어떤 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오, 십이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짜리인 원 위에 A, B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야? A, B와 영, 영 사이의 거리를 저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는 영, 영으로부터의 거리가 에다가 거리에다가 반지름 길이만큼 더하면 최대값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십삼 더하기 반지름 삼만큼 하시면 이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값이 된다는 소리겠죠. 됐나요? 근데 그게 뭐야? 루트를 씌워야 되잖아. 루트. 그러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우리 a, b하고 영, 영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반지름 길이만큼 더한 거에다가 제곱을 해야지 최대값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칠십이 번 끝.